아까죠. 아, 나 왜 런이 안 되냐. 처음에 몇 번 되더니만 안 되네, 아예.
35,000,
음,
33,000, 32,000,
좀만 더 뒤로. 좀만 더 들어가요.
테크렉스 하나 더 타서 두 마리를 뽑아줘.
27,000, 26,000, 25,000,
더 들어간다.
24,000, 23,000, 22,000, 2만,
빼야 돼? 빼야 돼? 빼야 돼?
네, 2만 뺄까요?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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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나이스.
골렘 바꿔오면 돼요.
음,
더 뒤로?
네, 팍 들어가요, 그냥. 아, 골렘한테 맞는다. 아,
그러면,
내가 계속 붙어야 돼.
아, 풀자다, 풀자. 세상에, 세상에.
<laughs> 그죠.
풀자.
그죠.
렉스 빼야 돼, 렉스 빼야 돼. 렉스 죽어, 렉스 죽어.
분명히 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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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
아, 아니, 렉스가 말 안 들어. 죽겠다.
근데
에, 죽었다.
제가 안장 째드려 갔어요.
이거 안을 이제 런으로 붙일까요? 또?
불땅 불땅.
런 갑시다.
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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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안이야 그치.
한번. 런 갑시다. 런.
테크렉스입니다.
겁나 빠르네. <laughs> 나이스.
빠세.
우와, 원투 파편 개 많이 먹었어.
그냥 이성 뭐야? 네.
바지가 제일 먼저 깨진다?
오케이, 테스트.
역시 남자는 밑에 같은 팀 해야 돼.
라인을
런 갑니다.
축하 들고 갈래,
빠세!
오, 많이 깼다, 많이 깼다.
형 이속 겁나 빨라.
나 이속 엄청 많이 찍었다 지금.
겁나 빠르다, 나야.
모든 걸 포기하고 거의 이속 몰빵이다. 이속 몰빵.
그럼 이제 가자.
런 가자. 출동.
가자, 가자. 형, 씨.
쌩.
슈퍼미니언.
뭐야, 뭐야.
나이스.
뭐야, 뭐야.
런!
어, 잘한다.
제대로 박았죠?
빵.
<laughs>
나이스.
이제 부활쿨 10초 걸리다. 한 번 더 죽고 다시 테크를 타야겠는데?
또 지랄이네, 저거.
19만 털린다. 우와, 누구냐, 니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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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, 저 그거부터 할게요. 집 가가지고, 터렛 좀.
아닌데?
한 대밖에 못 박았다.
걔들 또, 티타노 꺼내갖고, 뒤치기 할게.
아.
화방이로 다 설치하자, 터렛. 터렛 쭉 깔아, 그냥.
일반 번점.
테크 발전기 있은가 있어.
여기 라거 있는 템 다 뺐지?
와이프 장난 없다.
이 근처에 있는 거.
어디까지 밀었지? 보자.
오케이, 간다. 얌. 비켜.
입구에 꺼냈다. 오.
아, 내 진짜 너무 못 살았다. 안 돼!
왜?
간다.
밀려났어.
빵! 이렇게 박아야지.
왔다, 왔다, 왔다. 수현이 왔다.
우엑.
<laughs>
한번 썼다, 나도.
와, 안쪽에 털이 개 많다.
야, 온 김에 맥주 들고.
터렛 필요 저기 다
맥주 많아.
6명이 많은 거지.
난 지금 노맥주런.
니들 벌써 6명 들어왔잖아.
야, 우린 맨날 온라인 2명, 3명이었는데, 6명이네.
아, 또 이래, 이거. 너무 빨라서 탈이다.
많지.
조준!
넘쳐 흐르지.
많던데.
넘쳐나는 거지.
빠세. 실패했다. 아.
어, 내 들고.
다 조심해.
어이, 돌뿌리, 씨.
돌돌이.
돌뿌리, 돌뿌리, 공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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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주.
<laughs> 열심히 해봐야지 뭐. 아, 너무 빠르다, 너무 빠르다. 내가 너무 빠르다.
애들 형이라고 그러네.
안 돼.
존자 형.
어.
존자 아저씨.
문자 법대로. 존자 아저씨.
존자 아저씨.
코너 도는 쪽, 그쪽. 앞쪽에는 폰 다 먹었어요.
뭐요.
나이. 나. 맞지, 맞지.
그냥
어.
또 간다!
멍청해. 응.
빵! 나이스.
풀탄 몇?
그렇게 하면 내가 제일 작을 건데?
아하.
나이?
형이 몇 시간이야?
수현이 형이 제일 많고,
잠깐만.
어, 수현이 제일 많고, 그 다음에 존자님.
수현이 형이 내가 드라이브 해갖고.
아니야, 아니야. 나이는 내가 제일 많아.
그 다음 납니다.
아,
<laughs>
이걸 나이 순으로 해버린다고?
아니, 수현님은, 오!
와, 못 돌아간다, 저거.
많이 있겠다. 수현님은 공식 부족 출신이니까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지.
야, 여기 비공식 100시간 하면은 공식 1000시간 정도밖에 안 돼.
내가 드라이브, 내가 드라이브.
거기는 진행 속도가 여기랑 차이가.
너무 나요. 진짜, 입에서 욕 나올 정도였어요.
공식 안 가야지, 그럼.
야, 공식에서 6명으로 우리 집만큼 되려면은 아마 아크 처음 시작할 때부터 해야 돼.
1년 해야 하잖아. <laughs> 1년은 해야지. 그죠?
1년 해야지, 진짜.
많이 앞으로 당겨야겠는데?
어차피 필러는 깨져도 상관없잖아.
이슬님 같이 뛸까요?
필러 그냥 이쪽에 박아주면 안 돼, 앞에?
우리 쪽
나이스.
나이스.
여기 돼요? 안 돼요?
한 번 더.
안 닿아요, 안 닿아요, 안 닿아요. 필러 안 닿아요.
자, 다음. 출동, 공이.
오케이.
필러 안 닿아요.
나 부활쿨 2분이야, 이제. 부활쿨 2분이야.
거기.
출발.
화대가 없어, 화대.
출발.
아,
<laughs>
아! 아, 소리 들렸는데. <laughs> 소리 들렸는데 씹혔나 보다.
아니, 진짜. 그냥,
총알이
아, 이속.
어, 난 박았어.
빨리 뛰러 갑시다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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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잘 쏜다.
응?
위에 거 맞추기가 너무 힘들었다, 구석이.
그 되게 힘들어요. 진짜 힘들어.
어디 있어?
칼 두고 썰까, 저거.
어, 뭐야. 내가 붙다, 소리.
아, 근데 우리 털이 너무 많이 박았다.
가자!
<laughs> 터져.
아이고, 갑옷이 깨졌나 보다.
에이.
자.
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아, 못하겠어. 아, 네.
어렵죠? 되게 어려워.
스트레스 받아.
형, 형, 형. 형.
몇 명인데 형이 지금 3명이다, 임마.
아, 밥 먹으러 가야 돼.
아휴, 또, 2시간 뒤에 오겠네.
<laughs> 내가 오면 이제 딴 데 털고 있겠지.
밥 좀 빨리 먹어.
아니, 밥을 어떻게 빨리 먹어. 꼭꼭 씹어 먹어야지.
아, 이렇게 먹는
냥냥, 쩝쩝, 후루루, 짭짭. 몰라?
음.
왼쪽 위에 저것만 깨면 렉스 좀 더 들어갈 수 있는데.
거지.
어디, 어디. 내 깨줄게요.
어디까, 저기로?
저기.
여기,
되겠냐?
뽕.
되겠냐고? 어, 대포 뭐야?
대포? 아, 대포가 좋았어, 아콘? 역시 배웠구만. 할 줄 아는구만. 응?
어, 올려.
아, 저줄 모른다.
오!
됐어, 됐어.
털에 총알.
갑니다!
예.
나이스.
빠세!
오케이, 정빵. 나이스.
어, 나이스.
위에 거 부술게요.
나이스, 나이스. 아야.
내가 이거 대포는 하나 잘 맞출 자신.
예.
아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 으야. 스플,
예.
군필이네, 군필.
<laughs>
개고수.
저 어제 누가 0점 얘기했는데, 0점. 근데도 안 간 놈이.
컨, 컨.
<laughs> 렉스도 꺼내서 피 채워놓고 있어, 내가.
저 안까지 쭉쭉 달려볼게. 보여줄게.
니가?
어, 앞에. 아,
간다, 클러스터 수류탄 런.
그거 날라가.
클러스터. 다 나온다. 클러스터런, 소총런,
<laughs>
야, 대포 부서졌어.
바주카런,
왜?
어?
클러스터 수류탄 맞고 대포 부서졌어.
아, 아, 있어.
그게 왜 맞아, 클러스터가.
데미지 만 뜨면서 부러졌어.
진짜.
<laughs> 오, 오, 이슬이에.
왜?
왜?
테크소 청란. 개웃기. 위로 붕 떠가지고 위에 있는 거 총 존나 쓰고 그냥.
간다, 클러스터 수류탄 런.
렉스 그거?
테크렉스런,
<laughs>
테크렉스런. 아싸, 테크렉스런?
발전기 부수겠다는데.
불 발전 무슨.
이슬 계속 테크 소총 런이랑
야, 죽겠다. 안 돼. 죽겠다, 죽겠다, 죽겠다. 살았다.
저거 돼요, 저거 돼요.
그렇지 않구만.
진짜 사기겠다, 그러면.
사마이 데크렉스.
<laughs> 사모이
또 와, 테크렉스. <laughs> 자, 입장해.
사마이? 총알, 총알도 빼면서 쏘고.
선수 입장.
나 간다. 밥 먹고 올게.
갔다 와.
그래, 내일 와.
어?
내일 올 거잖아, 씨.
그는 돌아오지 않았다.
응.
아야. 오, 열일하네. 아, 기력 녹았다, 여기까지 오는데.
야, 우리 집 돼지도 국뽕 색깔이네.
<laughs>
아주 브리딩을 잘했구만, 우월하게. 아주 마음에 들어.